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날씨가 좋다. 짜잔! 이것이 바로 stanleypark. 오.
1, 2, 3, 4.
뭐야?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두락짝 짜작짝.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어제는
울었지만 당신 때문에
오늘은 내일은
행복할 거야. 얼굴도 아니 뭣도 아니 아니 부드러운
사랑만이
안아주세요. 그리움. 사랑밖에 난 몰라.
거기 그렇게 건너뛰게.
<laughs>
땡! 땡! 건너뛰기 있나?
고기를 잊어버렸어. 진짜 오랜만에 노래 부르니까 그것도 이 노래 엄청 좋아하는 애창곡이었는데 안 되네.
다른 거야, 다른 거.
다른 게 뭐 있겠노?
아까 그거 잘했잖아.
갈색 추억.
어. 희미한 갈색 등불.
희미한 갈색 등불 아래
싸늘히 식어가는
커피잔 사람들은
뭐 아무것도 몰라.
아, 진짜 모르겠네. 못하겠다.
아, 진짜.
사람 맞을까 봐 겁이 나서 못하겠어. 1, 2, 1, 2.
아, 1, 2. 이것도 안 맞으면 어떡하는데.
1, 2, 3, 4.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그 사람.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그 사람.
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고
너는 사람 못 잊어서
울던 그 사람. 그 어느 날 차 안에서
내게 물었지.
세상에서 제일 슬픈 게 뭐냐고.
사랑보다 더 슬픈 건 정이라면
고개를 떨구던
그때 그 사랑.
외로운 병실에서 나를 쳐주며.
아, 이절하는 건가? 노래방 가면 2절 못한대 엄마. 예의가 아니다.
아, 아니 2절이 아니야 이게.
아, 그래?
이어진 노래인데 모르겠어. 자, The end.
땅빠랑 땅땅땅땅 따라당.
가사를 하나도 모르겠다, 야.
빵빠레 해줬어. <laughs> 알았다.
차 조심해. 저 사람들. 1, 2, 1, 2, 3, 4. 바람이 서를 도하여 들 앞에 나섰더니 서산 머리에 구름은 하늘을 벗어나고 산뜻한 초사흘 날이 별과 함께 나오더라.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 저 별은 네 별이며 내 별도 어느 게요. 잠자코 흘러줘서 별을 헤어보노라.
화났어.
아이고, 요거는 그래도 조금
뭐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달려갈게.
언제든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작정 무작정이야.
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작정 무작정이야.
오이 오이.
엄마 근데 약간 박치가?
엄마 왜 잘 맞췄는데?
아니 내가 지금 따라갈 수가 없다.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작정 무작정이야. 짠짜란 짜란 짜란 짠 짠.
짠짠.
엄마 그래도 역시 박치인 건 조금 맞는 것 같아.
나 엄마 박
왜? 우리 음이 어때서?
좋다고?
저거는 무슨
<laughs> 너무 먼 거 아니야?
너무 멀다.
너무 멀어서 걔가 주춤하는데.
음,
아,
음,
못 간대. 못 간다 그랬는데 자꾸 가라 그러고.
어디 갔나?
강아지도 아는구나. 내가 너무 멀다, 무리다 이런 게.
너무 머니까 안 간다.
어.
그거를 몇 번 하는데, 그죠?
아, 강아지.
어머, 세상에. 정성을 다한다. 어머나, 어머나.
무서워하면서도 맞지?
어,
어. 착해.
와, 영리하다. 어머나.
어디 갔어, 강아지? 어.